유령을 도와줘.
잠깐만, 지금 내가 뭘 본 거지? 공중에 떠 있잖아. 그럼 유령! 아! 뒷산 터널 앞에 유령이요? 에이, 요즘 세상에 유령이 어디 있습니까? 장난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. 어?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경찰입니다.
도와주세요. 제가 뒷산 도로에서 유령을 봤어요.
어? 네?
그러니까 장난 전화는 아닌 것 같다 이거지?
네. 신고한 사람들도 여러 명이고 거짓말이 아니라면서 자기 이름과 전화번호까지 알려준 사람도 있었어요.
어?
바로 저 터널이에요. 박 경사님, 진짜 있는데요? 진짜 유령이 있어요.
아유, 호들갑 좀 떨지 마. 유령인지 아닌지 확인하게 일단 차 세워봐. 우린 경찰이다. 사람이면 신분을 밝히고 유령이면 사라져라.
부탁이 있어요. 저를 도와주세요. 제발.
몸이 공중에 떠 있어요.
이럴 수가. 오지 마. 오지 말라고. 도망쳐.
뭐?
뭐? 선생님이 못 나오셨다고? 응, 오늘 새벽에 운동하시다가 뒷산 터널 근처에서 유령을 보고 정신을 잃으셨대.
유령? 요즘 인터넷에 터널 유령이 나타났다는 소문이 돌기는 했는데.
그렇다고 유령 때문에 학교도 못 나오시다니.
유령이라면 그 부적 아저씨가 꾸민 일 같은데. 그렇다면 도와줘, 카봇! 헬로 카봇!
안녕, 차탄. 오늘은 무슨 일이야?
이구아드로쿵! 뒷산에 자꾸 유령이 나타난대.
유령? 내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게 유령인데.
에휴, 놀라기도 잘하고 겁도 많고.
맞아. 날 보고 놀란 카봇은 처음이잖아. <laughs>
이구아드로쿵, 겁먹을 필요 없어. 내 생각엔 부적으로 장난치는 아저씨가 꾸민 일 같으니까. 걱정 말고 나 좀 도와줘.
그래, 도와줄게. 그러면 사건 현장으로 가볼까?
응.
이과드로쿵 출동!
어? 유령이 저 터널 근처에 주로 나타났대.
알았어. 이과드로쿵 유령 찾기 스캔! 차탄, 유령 같은 거 안 보이는데?
응? 낮이라서 안 보이나?
깜짝이야! 저 나무 뒤에 고양이가 있는데 뭔가 이상해.
어? 고양이 유령이다!
이구아드로쿵, 빨리 고양이 유령을 쫓아가. 분명 부적 아저씨한테 갈 거야.
차탄, 아무래도 난 몸이 커서 동굴로 못 들어가겠는데?
몸이 커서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겁이 나서 못 들어가는 거겠지.
응?
아, 티가 났구나. 대신 알카봇을 불러줄게. 알카봇 출동! 오쿵!
짠짜잔짜잔! 난 파라사콩!
나는 디메트로쿵. 날 봤다는 건 비밀. 내가 여기 온 것도 비밀.
난 아르시노쿵. 아, 나 잠 좀 자고 도와줄게.
잠은 나중에 자고 빨리 따라와. 이게 다 부적 아저씨가 꾸민 일인 거 알아요. 어서 나오세요.
아이고, 깜짝이야.
이상하다. 부적 아저씨가 만든 유령이랑 다른데?
미안해, 놀라게 해서. 난 사람들을 놀라게 하거나 해치려는 게 아니야.
그럼 왜 사람들 앞에 자꾸 나타나는 거예요?
그게 억울한 일을 당해서 도와달라고 부탁하려고.
억울한 일?
내 이름은 지니. 이 고양이는 루미라고 해. 난 편찮으신 할아버지의 약을 사러 가다가 신호를 무시하고 달려온 차에 사고를 당했어. 그 사람은 나와 루미를 태우고 병원으로 가는 듯 하더니 날 그냥 터널 앞에 놔두고 도망을 간 거야.
그건 뺑소니잖아요.
그래서 뺑소니범을 잡게 도와달라고 부탁하려던 건데.
그랬구나. 그런 거였구나. 알았어요. 제가 도와줄게요.
에? 뺑소니 사건?
네, 한 달 전에 호수공원 사거리에서 사고가 났대요.
아니, 한 달 전에 교통사고 신고된 거 있어?
없는데요?
혹시 모르니까 호수공원 사거리 CCTV 확인해봐.
차 형사님, 타니 말대로 밤에 사고가 있었어요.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신고가 안 됐나 봐요.
그래? 자동차 번호는?
번호는 234가9876입니다.
아, 피해자 옷과 같은 색깔이네.
타이어도 사건 현장에 있던 타이어 자국과 일치합니다.
가서 운전자를 만나보자고. 실례합니다. 안에 아무도 안 계세요?
어?
응? 어? 뒤쪽이다. 쫓아가. 거기서! 거기 서라고! 응? 아, 저 알들은 뭐야?
그러게요.
경찰이 어떻게 알고 온 거지? 아무도 본 사람이 없었는데. 에? 저건 웬 알? 나는 뺑소니범 잡으러 온 파라사콩이다! 파라사콩! 봄 공격 트위터 발사! 아이고, 아, 귀 아파라!
아네시노쿵 콧불레이저!
나와라, 뿔 안테나! 디메트로쿵 투명 방패!
차 형사님, 저기 범인이 쓰러져 있는데요.
어라? 아니, 혼자 잘도 도망가더니 어쩐 일이래?
글쎄요. 영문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범인은 잡았습니다.
뺑소니 범은 잡혔고 자기 죄를 전부 털어놨대요.
고마워. 모두 차탄과 카봇 덕분이야. 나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만 더 해도 될까? 난 어렸을 때 혼자가 됐는데 그동안 나를 키워주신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계셔. 그분들께 나를 키워주셔서 진심으로 고마웠다고, 작별 인사도 못하고 가서 죄송하다고 전해줬으면 해.
직접 하면 안 되나요?
내 모습을 보시면 더 슬퍼하실 것 같아서.
아...
누구세요?
<laughs> 안녕하세요. 전 집이랑 보일러를 수리하러 온 전다혜라고 합니다. 물론 집 수리 자격증에 보일러 수리 자격증도 있답니다.
저희도 도와드리려고 왔어요. <laughs>
이건 두 분이 좋아하시는 곶감이에요.
우리가 곶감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고?
지니 누나가 알려줬어요.
지니가?
그리고 두 분께 이 말씀을 꼭 전해달래요. 갈 곳 없는 자기를 키워주셔서 고마웠다고. 죽어서도 잊지 않겠다고.
진양의 뺑소니범을 잡은 경찰입니다. 진양의 사정을 듣고 저희 경찰과 시민들이 정성을 모은 겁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 정말로 고맙습니다.
당신 뭐해? 빨리 옷 벗고 도와줘야지.
아, 알겠습니다, 사모님.
지니 누나, 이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걱정 마세요. 저희들이 보살펴드릴게요.
차탄, 이 은혜는 영원히 잊지 않을게.